축복합니다. 동화천에 나와 있습니다. 흐르는 물도 있지만 자세히 보면 오리와 또 다른 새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 새는 미꾸라지를 사냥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전진해야 될 때도 있지만 기다림의 시간도 필요합니다. 인내의 시간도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인내는 때로는 우리에게 지루할 수 있지만 그 지루함이 결국 우리의 인생길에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기도로 응원합니다. 비 오는 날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 운행하시고 오늘도 가는 곳마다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지름길이 준비되는 시간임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